자신을 타인과 비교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때문이다. 하나는 최소한 남들과는 비슷해져야 한다는 생각 때문이며 또 하나는 그들보다 앞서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기 때문이다. 건강한 수준에 앞서고 싶은 비교라면 그다지 나쁘다고 볼 수는 없다. 하지만 열등감에 의해 남들과 같아지려고 하는 마음은 결국에는 후회를 낳고 채워지지 않는 욕망으로 인한 헛헛함을 만들어낸다. 사실 세상의 기준에 가까이 가려는 마음은 꽤 큰 내력을 가져다 주기도 한다. 세상에서 뒤처지지 않는다는 만족감, 사람들 사이에서 소외되지 않고 최소한 평균으로는 살아간다는 안정감이 나를 지탱해 줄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모든 삶의 주파수를 세상과 맞추려다 보면 정작 나의 중심축을 잃게 된다. 그리고 한번 균형을 잃어버린 중심축은 저절로 바로 세워지지 않는다. 결국 내 인생의 주도권은 완전히 힘을 잃고 계속해서 무엇인가에 의존하는 상태가 된다. 이러한 문제는 사실 과거에도 있었기에 그에 따른 답도 이미 있다. 핵심을 요약하면 화하지만 동하지 않는다라는 것이다. 고개는 끄덕이고 이해는 하지만 현혹되지는 말아야 한다. 장단점을 잘 살펴 나에게 맞는 것을 취하는 영리함을 발휘하되 내 것이 아니라고 생각되면 과감하게 버리는 지혜가 있어야 한다. 자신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우선 단단한 나의 중심축이 유지되어야 한다는 이야기다. 화하지만 동하지는 마라. 기원전 오 세기경 공자가 편찬한 역사책인 춘추를 해석한 책이 춘추좌씨전이다. 여기에서 화합하는 것과 같아지는 것의 차이에 관한 이야기가 나온다. 춘추시대 제나라의 명재상이었던 안영은 세 명의 왕을 섬긴 인물로 왕조차 함부로 대하지 못할 정도의 덕망을 쌓았다. 그가 경공을 모시고 있을 때 양국어라는 또 다른 신하가 있었다. 양국어 역시 능력도 괜찮고 머리도 나쁘지 않았지만 경공의 유흥과 오락을 책임지며 타락과 일탈로 이끌었다. 그러니 경공은 양국어를 좋아했지만 안영은 양국어를 탐탁지 않게 생각했다. 한 번은 오랜만에 양국어를 만난 경공이 그는 나와 화한다라고 말했다. 이에 안영은 이렇게 답했다. 그것은 화가 아닌 동입니다. 양국어는 군주가 옳다고 하면 자신도 옳다고 하고 군주가 그르다고 하면 자신도 그르다고 합니다. 마치 물에 물을 붓는 것과 같고 조화 없이 일률적으로 거문고를 켜는 소리와 같을 따름입니다. 화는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면서도 공존하는 것이지만 동은 차이가 없는 완전한 일체화이다. 군주가 옳다라고 말하면 그에 따라 옳다라고 말하는 신하는 그저 일심동체가 되었을 뿐 아름다운 조화라고 볼 수 없다는 이야기다. 이 둘의 차이를 좀 더 명확하게 보여주는 인물들이 있다. 북송시대 유학자이자 정치가였던 사마광과 범진은 평생을 함께해 온 친구이자 동료였다. 함께 관직에 올랐으며 오롯이 함께 영광을 누리며 친교를 나눴다. 사마광은 범진을 두고 나와 성이 같지 않은 형제다라고 말할 정도였다. 이 정도면 둘 사이가 얼마나 가까웠는지 짐작할 것이다. 그런데 둘 사이에는 평생을 통해 해결하지 못한 심각한 논쟁 하나가 있었다. 바로 세상의 음악에 관한 이론 중 하나인 악률에 있어서는 무려 삼십 년간이나 합의를 보지 못한 채 끊임없이 논쟁을 이어갔다. 형제와 같다라고 할 정도면 그런 이론상의 차이는 그저 덮어두거나 대충 합의하고 갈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들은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았다. 결국 그들은 화는 했지만 동은 하지 않았다. 같은 북송시대의 탁월한 정치가였던 범중엄과 한기의 관계도 비슷했다. 둘은 모두 제각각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며 많은 사람의 존경을 받았지만 조정에서 회의할 때마다 늘 사사건건 의견이 충돌했다. 마치 개인적인 원한이라도 있는 듯 그렇게 서로의 의견에 날카롭게 대립했다. 하지만 그들은 회의가 끝나고 나서는 한 번도 서로 얼굴을 붉힌 적 없이 친구처럼 지냈다. 두 사람은 동은 하지 않았지만 화는 했다. 주관이 없는 삶이란 우리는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끊임없이 세상의 기준을 접하게 되면서 주파수를 그 기준에 맞춰 나가곤 한다. 물론 그것에 관심을 기울이고 참고는 해야겠지만 마치 물에 물을 붓는 완전히 하나가 된 상태는 지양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주체적인 삶이 사라지고 남들의 주문에 따라 움직이는 로봇이 되어 버리기 때문이다. 너무 쉽게 휩쓸리고 유행이라면 전부 따라해야 하고 인기 있는 것이라며 맹렬하게 쫓아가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지치게 된다. 이렇게 자신의 중심축까지 심하게 흔들리는 이유는 명백하게 사고의 부족 때문이라고 할 수 있다. 사고가 없으니 주관이 없고 주관이 없으니 그냥 남을 따라하며 사는 삶이 편할 뿐이다. 문제는 사람들이 점점 더 생각하기 싫어한다는 점이다. 지난 이천십사 년 미국 하버드 대학과 버지니아 대학의 연구팀은 다양한 실험을 통해 사람들은 나이와 교육 수준, 소득 그리고 스마트폰을 즐기는 정도에 상관없이 아예 생각하는 것 자체를 싫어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연구진들은 다양한 사람들에게 특정한 주제를 주고 홀로 가만히 방에 앉아서 생각할 시간을 주었다. 하지만 그들은 생각하기는커녕 계속해서 규칙을 어기는 행동을 했으며 더 나아가 생각하기보다는 자신에게 신체적 고통을 주는 일을 선택하기도 했다. 미국 콜로라도 대학의 제시카 한나 박사는 지루한 강의에서 학생들이 스스로를 때리는 행위는 흔한 일일 수 있다라고까지 말했다. 스마트폰과 인터넷에 볼거리가 넘치는 지금 시대의 사람들은 자신의 머리로 생각하기를 귀찮아한다. 그 결과 그냥 남이 제시해 놓은 기준대로 살아가는 것이 편하고 설사 남들과 다르게 살고 싶어도 그 이유를 말할 수 있는 논리 자체가 부족하다. 결국 그들은 늘 남들도 다 그렇게 해. 요즘 이게 대세야라는 말밖에 할 게 없다. 이는 세상의 주파수에 완전히 동해버린 상태이며 자신의 중심축은 무너진 상태라고 봐야 한다. 안타까운 점은 이런 삶의 태도는 먼 훗날 자신의 삶을 되돌아볼 때 후회를 남길 뿐이라는 점이다. 천편일률의 어리석음.
말기암 환자들을 돌보았던 호주의 간호사 브로니 웨어는 수많은 사람과 대화를 나누면서 그들이 가장 후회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이를 책으로 펴낸 바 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후회하는 첫 번째는 바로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기대하는 삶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충실한 삶을 살 수 있는 용기를 가졌으면 좋았을 것 같다였다. 아무 생각 없이 남을 따라서 살았던 사람들의 후회이다. 나의 삶을 나의 생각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은 그저 처참한 일일 뿐이다. 뭔가 다르지 않고 엇비슷한 것을 천편일률이라고 표현한다. 이 말은 송나라의 문호였던 소식이 시험 감독을 하면서 했던 말에서 유래했다. 오늘 시험에 제출한 문장들은 천 사람의 글이 하나의 격률이어서 시험관들도 역겨워한다. 그의 역겹다라는 표현은 개성도 없고 차별화도 없고 그저 바보처럼 남들만 따라하는 시험 응시자들에 대한 비판이다. 물론 누군가의 삶을 이렇게 표현해서는 안 되겠지만 최소한 아무런 고민도 없이 그저 세상의 기준만 따라가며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은 역겨워해야 훗날 자신의 인생을 후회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흔들리지 마라. 삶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라는 말이 있다. 서둘러 가기보다는 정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지치지 않고 전진해야 한다는 의미이다. 같은 맥락에서 이런 말을 할 수 있다. 삶은 자극이 아니라 반응이다. 내 삶에 어떤 일이 생기는 것 자체를 피할 수는 없다. 중요한 것은 그것에서 내가 어떤 반응을 하는지가 삶의 방향을 꺾는 결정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심리학자, 신경학자이자 홀로코스트의 생존자였던 빅터 프랭클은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공간이 있다. 그 공간 안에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있다. 그 선택이 우리의 성장과 행복에 직접 관련이 되어 있다라고 말했다. 그래서 인생에서의 자극은 십 퍼센트에 불과하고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반응에 달려 있다라는 말도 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충분히 진리인 것처럼 여겨지기에 또 앞으로 나에게 좋지 않은 일이 생긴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잘 컨트롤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기기도 한다. 하지만 여기에서 우리는 한 걸음 더 들어가서 반응이라는 것과 대응이라는 것도 구분할 필요가 있다. 반응은 매우 즉각적이고 감정에 기반하기 때문에 주도권의 측면에서 보면 손해가 있을 수 있다. 반면 보다 치밀한 전략으로 대응하게 되면 상대방과의 감정 충돌 없이 나의 주도권을 유지하는 훌륭한 결과를 만들 수 있다. 우생마사. 소는 살고 말은 죽는다라는 의미의 우생마사라는 사자성어는 동일한 상황에서도 그 반응에 따라 결과가 달라진다는 점을 잘 보여준다. 땅 위의 소는 매우 느릿느릿하고 심지어 달리는 일도 거의 없기 때문에 시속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되지 않을 정도다. 반면 말은 시속 육십에서 칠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달릴 수 있다. 하루에 천리를 달린다는 천리마도 결코 허풍은 아니다. 천리는 지금의 사백 킬로미터이므로 하루 육에서 일곱 시간 정도만 달려도 충분히 완주할 수 있다. 중간중간 쉰다고 해도 하루에 주파하기 그리 어렵지 않다. 그런데 문제는 땅 위가 아닌 물속에서이다.
홍수가 나서 말이 물에 잠기게 되면 다리를 빠르게 놀려 마치 땅 위에서처럼 달리려고 한다. 하지만 그렇게 허우적대다가 얼마 가지 않아 힘이 빠져 죽게 된다. 반면 소는 아예 달릴 엄두도 내지 못한 채 떠내려가다가 물이 얕은 곳에 닿으면 그저 느릿느릿 다시 육지로 올라와 생존한다. 이러한 반응의 차이는 인간 사회에서도 얼마든지 발생한다. 비슷하게 어려운 상황에 처해도 누군가는 신세를 한탄하고 가혹한 운명을 탓하면서 자신을 잃고 결국 말처럼 힘이 빠져 재기의 기회를 잡지 못한다. 하지만 누군가는 유난스러운 모습을 보이지 않고 그저 묵묵히 살아가면서 어느 순간 어려움에서 자연스럽게 빠져나오기도 한다. 주어진 상황에 어떻게 반응하느냐는 과정을 지배하고 결과를 좌우할 수 있다. 여기에서 더 나아가 반응만이 아니라 이성적 능력을 결합한 온전한 대응을 하게 되면 좀 더 원하는 결과를 주도적이고 치밀하게 만들어낼 수 있다. 대응은 즉각적인 반응을 멈추고 전략적인 관찰과 그에 따른 대안이 총체적으로 결합한 것이라고 할 수 있다. 구밀복검. 인간은 주변의 갑작스러운 공격에 처하게 되면 이른바 반응성 모드라는 상태로 진입하게 된다. 자신을 공격하는 상대를 빠르게 다시 공격하거나 아니면 위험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신속하게 회피하는 일이다. 이성적이고 차분한 대응 자체가 쉽지 않다는 이야기다. 그러나 이런 식의 반응성 모드에만 젖어 있으면 급기야 사람과 사람 사이의 충돌은 극에 달하고 일 전체를 망칠 수도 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주도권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질 뿐이다. 위나라의 역사를 기록한 역사책인 위략에는 가혹한 관리들에 관한 이야기만 따로 모은 가리전이 있다. 여기에 왕사라는 인물이 등장한다. 그는 젊은 시절의 능력이 출중해서 꽤 높은 관직까지 올랐다. 그런데 점점 나이가 들면서 이상하게 성질이 고약해지고 고집불통으로 변하기 시작했고 성미도 급해졌다. 하루는 그가 붓으로 글을 쓰고 있는데 파리가 붓끝에 올라앉았다. 한두 번 손을 휘저어 날려보냈지만 파리는 또다시 되돌아왔다. 이에 갑자기 화가 머리끝까지 난 왕사는 붓을 내동댕이치고 발로 밟아서 망가뜨리고 말았다. 이런 모습을 본 주변 사람들은 황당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그리고 그가 아무리 높은 관직에 있다고 한들 겉으로만 충성스러운 모습을 보일 뿐 마음으로 존경하기는 힘들었을 것이다. 결국 그는 외부의 자극에 대해 신경질적이고 감정적인 반응만 함으로써 오히려 부하들에 대한 주도권을 완전히 잃었다고 볼 수 있다. 반응의 상태에서 대응의 상태로 나아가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감정적 동요를 멈추는 일이다. 상대방이 나에게 화를 내거나 짜증을 부리거나 이해하지 못할 행동을 하면서 나를 자극하더라도 일단은 감정을 최대한 자제하고 전략을 짜는 이중적인 면모를 취해야 한다. 그것은 마치 얼굴에는 웃음을 머금지만 속으로는 칼을 품고 있는 형상이라고 할 수 있다. 이를 가장 잘 나타내주는 말이 입은 꿀처럼 달콤하지만 뱃속에는 무서운 칼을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의 구밀복검이다.
물론 이는 누군가를 속이기 위한 나쁜 전략을 말하지만 직접적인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자신의 목표를 위한 수단과 방법을 강구한다는 점에서는 권장할 만한 하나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다. 특히 웃음을 띈다는 것은 상대방을 안심시키고 내가 시간을 벌 수 있는 최적의 방법이다. 흔들리는 것은 나의 마음일 뿐이다. 이러한 전략을 매우 잘 활용했던 사람이 바로 당나라 시절의 간신이었던 이인보였다. 그는 필요할 때라면 언제든 사람들을 제거하곤 했는데 그때 활용한 방법이 바로 구밀복검이다. 일단 그는 황제 앞에서 충성스러운 태도로 누군가를 한껏 추켜세우며 추천한다. 그리고 처음에는 늘 웃는 얼굴로 대하면서 그 사람을 안심시킨다. 이후 이인보의 본격적인 배신이 시작되고 온갖 음모를 꾸며서 상대방을 제거한다. 이렇게 하면 황제는 감히 이인보가 그렇게 했다는 사실을 예상하지 못하고 제거당하는 상대방 역시 설마 이인보가 그렇게 할지 예상하지 못한 상태에서 당하게 된다. 우리는 좋은 방면에서 이러한 전략을 활용해야 한다. 그래야만 감정을 표출하는 반응을 멈추고 원하는 결과를 끌어내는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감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이야기가 있다. 일본 에도시대의 쌀거래를 통해 경제를 좌지우지했던 혼마 무네히사라는 거상이 있었다. 초창기 그는 거듭되는 실패로 빈털터리가 되어 산으로 숨어들었다. 그때 한 주지 스님과 만났는데 스님이 담 너머에 펄럭이는 깃발을 가리키며 자네는 저 깃발이 왜 흔들린다고 생각하나? 라고 물었다. 별로 의미 없는 질문이라고 생각한 혼마는 건성으로 바람이 부니까 흔들리는 거겠죠라고 말했다. 하지만 스님은 전혀 다른 말을 했다. 저 깃발이 흔들리는 것은 자네의 마음이 흔들리기 때문이네. 혼마는 이 말에서 큰 깨달음을 얻었다. 이후 그는 과거 자신이 했던 여러 거래를 떠올렸다. 그 모든 실패의 원인은 거래 그 자체에 있지 않았다. 자신의 마음이 너무 급하거나 욕심을 부리거나 혹은 지나치게 경계하는 마음 때문에 실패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거래가 흔들린 것이 아니라 마음이 흔들렸던 것이다. 이후 그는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여 투자의 신이 될 수 있었다. 꿀처럼 달콤한 입, 더없이 평화로운 표정을 유지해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도 이런 자세가 필요하다. 상대가 왜 그렇게 하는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 무엇이 필요하고 어떤 것을 바꾸면 상대방과 나의 문제가 해결되는지를 파악해야 한다. 그렇지 않고 감정적인 반응만 하게 되면 갑론을박의 말싸움밖에 되지 않아 그 어떤 문제도 해결되지 않는다. 상대방도 힘들고 나도 힘들 뿐인 일을 자초할 필요가 있을까? 감정적 반응으로 끌려가지 말고 이성적 대응으로 중심을 잡자. 그러면 문제 해결의 주도권을 내 손으로 쥐며 원하는 방향으로 요리할 수 있을 것이다. 시나브로 명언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